얼른. 닭이 말을 안 듣네, 이거. 자, 점프해가지고. 저는 점프맵 흰동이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죠. 오, 대박. 아, 모든 나무니까 이것도 다 캐야 돼요? 아! 이젠 밟아도 없어져요. 어? 점프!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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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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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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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오케이. 애들 밥 주고 올게요. 오, 달걀 또 났어. 잘했어. 달걀 위험하니까. 아, 여기 또 두 개 있었네. 얘들아, 이게 뭐게? 얘들아, 이게 뭐게? 너네 밥이다. 따라와라. 따라와라. 나 여기 있다. 안 따라올 거냐? 이래도. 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야, 빨리 와. 빨리 얼른 와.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여기야. <clears throat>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열고. 아, 올라오네. 아, 그렇지. 잘한다. 얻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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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올로, 올로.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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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야. 그렇지. 알 났어. 잘했죠? 일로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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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따서. 여기 지롱. 역으로 지롱. 자. 자, 새끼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자, 새끼 났어요, 새끼. 자, 응, 그래. 좋은 시간 돼, 얘들아.
비켜봐, 소야. 짠, 여기다. 여기다, 얘들아. 응, 그래. 거기까지 하겠어. 어, 귀여워. 여기에 블럭을 설치할까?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양. 양아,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떨어뜨려 버린다. 너 필요 없어. 떨어뜨려. <clears throat> 떨어뜨려. 간다. 일로 와. 얘들아! 너 뭐야? 그래, 얘는 잘 따라오네. 자, 얘들아, 형 왔어. 그렇지. 얘들아, 아니야. 어? 다가. 어디로 올라가? 야, 소. 배신자. 스테이크로 만들어야겠구만. 떨어져. 떨어져. 아, 고기 떨어졌다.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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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무섭다. 무섭다고 오지 말라고. 야. 까불어. 자, 다음 섬은 어디로 가지? 부숴야겠다, 이거.
거슬려. <clears throat> 짠. 도끼, 도끼. 도끼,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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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이 짱이구만. 뭐야, 막혔어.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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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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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그래, 없어져라. 사과가 안 나오지? 사과가 안 나와. 어떡해. 닭 한 마리 어디 갔지? 닭아, 야, 닭. 닭. 어쩔 수 없군. 그 방법을 써야겠어. 짠. 짠, 짠. 짜자잔. 짠. 짜자잔. 간다! 없고. 따사. 없고. 따사. 안나. 치사 빵꾸. 아. 호박. 설탕 있어야 돼, 설탕. 사탕 스스로 캐오죠. 설탕. <clears throat> 헛. 여기야. 헛. 헛. 넌 아니구나. 따사. 집으로 가서 호박파이. 호박파이 만들. 아, 설탕, 설탕.
달걀 하나 만들고요. 자, 호박파이 미션 클리어. 호박파이, 호박파이. 자, 호박파이 넣어주고, 밀도 넣어주고, <clears throat> 비트도 넣어주고, 호박씨 다 넣어줍니다. 필요 없는 것들. 필요할 때만 가져오죠. 아, 다 찼구나. 그럼 상자를 만들자. 상자? 상자! 아, 여기. 뭐지? 응? 응? 삼나무로만 되나? 아, 가공돼 있는데. 참나무로 해보죠. 참나무네. 자, 짠. 오, 됐구만. 깃털 넣어주고, 이렇게. 식량은 조금만 가져가죠. 조금만. <clears throat> 자자.